안녕하세요, 체대생 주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체대생 세령입니다.
아, 제가 맨날 체대 유튜버를 하는데 뭐 학교에서 어떤 거 배우는지 이런 거 소개한 적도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 영남대학교에서 과 홍보 공모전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보자고.
어, 뭐야? 주영이 세령이 아니야?
어, 성민. 뭐야?
어, 일, 뭐하고 있었는데?
우리 저 브이로그 찍으려고.
브이로그.
어.
한강 이남의 최고의 명문대 영남대에서 시행하는 그 공모전 한다고?
어, 맞아, 맞아. 어. 너 혹시 같이 나올래?
나 그러면 물론 좋지. 예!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어, 이렇게 세 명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우리 세화대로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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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찾아.
미안한데 이거는 법에 위반된 행위거든? 혼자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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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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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가!
Kinesiology.
안녕하세요. 저희 영남대 체육학부 강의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 체육학부는 체육학에 대한 이론과 실제를 교육시켜 자질이 우수한 체육교사, 학자, 체육지도자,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저희가 배우는 이론 수업에는 체육원리, 인체해부학, 운동생리학, 스포츠 경영학, 스포츠 재활, 체육교육론 등이 있고, 전공 실기에는 야구, 축구, 농구, 배드민턴, 수영, 스키, 스쿠버다이빙 등이 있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이 있는데요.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학생, 뭐 공부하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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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Kinesiology,
자, 테니스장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 과는 또 체육과답게 이제 운동 동아리들이 많은데요. 먼저 축구, 베스트, 그리고 수영, 논스톱, 그리고 핸드볼 동아리인 영수회, 그리고 배드민턴 동아리, 셔틀콕, 그리고 보디빌딩 동아리, 유핏, 네, 있고, 그리고 테니스 동아리 청심회가 있습니다. 마침 지금 청심회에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 감상하시죠.
Kinesiology,
네, 영남대학교 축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학교 이제 체육 특기자는 축구, 야구, 레슬링, 씨름, 유도, 육상 등이 있습니다. 우리 학교 출신 선수로는 김승대, 손준호, 맹성훈, 김헌곤 선수 등이 현재 프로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대학 리그전인 U리그 경기가 홈 경기로 매주 열립니다. U리그는 대학생 선수들의 경기로 매주 주말에 경기가 열립니다. 또한 전국체전을 비롯하여 각종 대회에 출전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영남대학교 특기자 학생 선수들의 화려한 수상 실적을 소개합니다.
Kinesiology.
자, 오늘 이렇게 어, 영남대 체육학부 학교 투어하면서 브이로그 한번 찍어봤는데요. 어, 어땠어?
내가 영남대생인 거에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뭐, 세령, 세령이는 어땠어?
어, 나도 뭐 우리 학교를 이렇게 또 돌아본 지 오래돼가지고 여러 가지 여러 군데 돌아보는 게 재밌었지.
맞아, 뭔가 우리가 체대생으로서 항상 누렸던 건데 그 영상 찍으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이쁘고, 여건 뭐, 뭐 하나 둘 셋 하면 뭐 영남, 영남, 영남대학교 체육학부 화이팅 할까? 영남대 체육학부 화이팅!
화이팅!
야, 이제 우리 육백만 받을 건데 좀 몸으로 갖고.